음. 따라라란.
테슬라 정도면 뭐 앞에 마시나가 됐으면 다.
그렇지. 그냥 동네 마시라.
뭐라고요? 게스트하우스 말고 뭐라고 하셨죠? 게이하우스라고 하신 게 맞으신가요?
잠깐만.
음, 일정 정리.
여기 어떤 거?
동대문이.
아,
아, 쟤 왜 저래 진짜. 그러면 땅땅땅.
땅땅땅 남산 포레스트 명동. 어,
약간 호스텔?
어, 어.
아하. 지각을 하셨는데 이유를 물어도 될까요? 음. 근데 유튜브로 보는 프론트데스크가 사 층에 있다고?
사 층에서
미친 남산view 지렸다리.
우와, 남산비다, 씨.
정제 보고 바로 남산 포레스트로 가야겠다.
네, 빈센조에서 처음
아.
진짜 상상이 형, 그래서 하나 둘 셋 하고 들어가요.
쿵짝짝 쿵짝짝 해야지. 쿵짝짝 쿵짝짝.
어떻게 레일
왼손잡이 없으시죠? 진짜 피면 푹 나. 어, 천 개.
어, 개까비.
여기가 무한리필 회전초밥.
어, 개까비. 내일
네, 집까지 거리가 더 멀어졌죠.
뭐야, 왜 네 건 이렇게 나오고 내 건 면처럼 나옴?
어, 오른쪽 손잡이 나왔죠?
아, 이거 손잡이 따라 다른가?
왼쪽 손잡이는 이렇게 나와요.
어, 이거 뭐야?
이건 슈, 슈크림 아니에요.
남대문 시장 회현역 지하철 사 호선입니다. This stop is
자, 장보기빵.
어, 진짜 홈레스던데?
보여줘, 보여줘. 혼자 골라라 불사.
우리는 정당하게 했다.
맞아. 네가 운이 개. 야식으로 치킨. 롯데월드. 그러니까 우리처럼 촌놈들한테 그거 하시라고 그래가지고
이거 우리 게
들어오니까 또 사람 없는 것 같고. 매직 아일랜드. 따라라라 따라라라. 수준은 이 놀이기구인데 애들 수준은 저거니까 말이 되냐고요. Hi hi. <laughs> 왜 저래.
미키마우스
에어로스핀 대기하기.
카드 게임은 이런 걸 해야지.
근데 이건 바로 가네.
안 때려요.
근데
이건 뭐예요?
X 표시를 하면 중단해 주신대. 질서 방지. 이제 실내로 들어갑니다.
그냥 이거 찍어서 주네.
왜 가운데 안 찍어줘?
되게 불편하게.
오, 자석인가 봐.
자석이.
들어가야겠다. 우와. 마감됐어?
뭐야?
브이로그 내 추억 남기려고 찍는 건데 나를 안 찍어.
모르고 소리가 막 합치니까 막 불편한 것 같아.
퍼레이드가 생각보다 길더라.
맞아요.
조금 지쳤어. 금감정권. 프렌치 레볼루션 타다가 떨어진 마스크. 딱 여기까지 왔다가 토할 것 같아서 돌아갔던 그 자리. 땅이 울퉁불퉁하네.
감정에.
정말 더러운 롯데월드 에어. 방금 저 사람 고개 돌아갔어.
확실해?
방금 돌아갔잖아 또.
어. 어, 성격해.
우린 용띠니까.
하면 되겠지? 다만 사람 관계에만 주의하면 즐거울
야, 우리 싸우지 말자.
봐라. 당장 곤장 백 대를 때려라.
예의.
예이.
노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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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노잼,
아, 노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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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잼.
야, 선수 교체, 선수 교체.
개노잼, 개노잼.
선수 교체, 선수.
이게 보석 십자가.
야, 보석 십자가.
예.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맛있. 너무 두꺼워. 결국 튀어버린 선규의 옷에 쌈장.
도와주해.
아주 잘 보여. 어, 나 이 수박 왔었는데? 게?
이 맛이 괜찮을 것 같아.
그래, 게 하나 사자. 냄새 뺨 보여줘, 카메라.
냄새 빼요.
냄새 뺨. 정신 차려. 정신.
아니, 분명 마지막 기억이.
샤워하면 정신이 돌아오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다.